안녕하세요. 찬스입니다. 자, 함께 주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에 so, 그래서 결론 내리는 마지막 문장에서 바로 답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의 뇌는요, 만들어요. 더 추가적인 수용체를 만듭니다. 자, 아도네신을 만들기 위해서죠. 자, 그리고 나서 좀 더 많은 기회를 만들기 위한 겁니다. To bind with them, 그거랑 같이 결합이 돼가지고 평소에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 뇌가요, 뭔가 추가 수용체라고 하는 걸 만들어낸다라고 해요. 자, 그리고 좀 더 많은 아도네신은 또한 어떻게 만들어지냐? Counteract, 서로 이제 상응하도록. 그 카페인에 그 상응하도록 더 많은 아도네신이 또 만들어진다라고 해요. 자, 그래서 that's why it takes more and more caffeine to have the same effect. 같은 효과를 내려면은요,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카페인이 필요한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정답은요, 우리가 카페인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. 우리 뇌가. 자, 5번으로 가셔서 어떻게 하면 너의 뇌가 계속 꾸준히 카페인 섭취에 적응을 하게 되는가라고 하는 그 방식에 대해서 보고 있었습니다. 정답 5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